이어서 어제 신의 문 요거 했던 거 요거를 삼 부로 잡아서 어제 이 부까지 했으니까 한 꼭지는 홍익자본주의 실현이었고 두 번째 꼭지는 신의 문 이제 삼 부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꼭지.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주고 싶은 버전이 기혈, 기문, 기갑이 있으면 요게 현대판 판밖에 돕니다. 텍스트고 핵심 키워드인데 기혈은 이상하고 기이한 저 기자를 쓰고 피혈자를 쓰면 말 그대로 신령스러운 피가 됩니다. 요렇게 신인이 되지 않고는 다가갈 수 없는 그런 피의 관계를 말해요. 요것도 신령스러운 문입니다. 요렇게. 요거는 신령스러운 옷이에요. 옷. 근데 이 옷은 영적인 옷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주고 싶은 건 이 신령스러운 피도 배제하고 기문도 배제하고 요 기갑의 세상으로 데리고 가고 싶은 거예요. 요게 지름길로 질러가는 이게 환골탈태의 자리예요. 이 땅의 도판에 있는 모든 분들이 신통을 통해서 신의 에너지를 통해서 영적인 자기한테 맞는 신령스러운 옷을 입기를 바래요. 그렇다고 요런 어복이 진짜 눈에 보이는 이거 말고 영적인 체계. 그래서 피를 바꾸는 체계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열반이에요. 열반. 피를 바꾼다라는 건 새롭게 태어난다라는 개념. 근데 열반의 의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상이 끊어진 도의 열반이 있고 상이 끊어진 이걸 의식통이라 그래요. 또 하나는 눈동자의 혈이 풀어진 신의 열반이 있어요. 이걸 신의통이라고 합니다. 의식통을 갖춘 신의 개념. 즉 도의 열반은 여러분들 자주 설명했죠. 퍽 꺼져버리는 그런 체험을 동반하고 신의 열반은 기본 텍스트입니다. 붕 뜨는 걸 동반해요. 근데 재미있는 사실은 두 가지 열반 다 신의 문이 열려야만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처음 오늘 저를 보시는 분들은 도대체 신의 문이 뭔가 그냥 요거만 요, 요자만 떠올리면 됩니다. 신령스러운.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는 자신의 신, 요거는 뇌를 말하는데 요거를 기운을 얘기해요. 기운인데 천지신명을 아주 아름답게 표현하는 게 천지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신의 개념은 개념 정리를 하면 천지의 기운 덩어리예요. 이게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요렇게 여러분 얼로. 여러분 얼이 들락날락하는 구리 얼굴입니다. 그 얼굴을 주관하는 안테나가 있어요. 파리 에펠탑처럼. 거기에 안테나를 꼿꼿하게 세울 수 있는 유일한 장소가 머리골 백회라고.
그 백회를 통해서 니은자로 이렇게 니은자 형태로 안테나 역할을 하는 게 인당, 그 안에 슈퍼컴퓨터 본부 메인 역할을 하는 게 송과체, 상단전 요런 거예요. 문이 들락거리기는 하는데 그 신의 문이 들락거릴 때 마지막 머무는 자리가 요 자리예요. 기갑자리. 요 자리가 피, 골, 그 다음 뼈, 살, 힘줄, 근육, 오장육부, 정신의 체계까지 머리에서 발끝까지 통째로 황골 탈태, 마지막 태자리입니다. 모양, 형상 다 바꾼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요 바꿀 때 여러분들은 깨끗한 조상신이 협조가 필요하고 깨끗한 개념이에요. 근데 탁하고 누추하고 탁하고 누추하고 병든 기운은 조상님이 됩니다. 해탈을 못했으니까. 두 번째는 이 세 분의 주인공이 여러분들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주인공들이에요. 그 다음에 산신. 요거는 어제 말씀드린 대로 머리 꼭지만 열으면 꼭지점이라 그래요. 요걸 백회입니다. 요것만 열어주면 기혈자리, 피가 맑아져서 구멍혈자도 씁니다. 그건 기문의 역할, 구멍혈자. 문이 열리면 꼭지점이 열려요. 안테나 주파수를 잘 주파수를 맞출 수 있게. 그럴 때는 귀 끝까지 흘러서 지맥의 숫자를 따버릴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천신입니다. 요것도 하나하나 설명을 곁들여서 해드릴 거예요. 신의 문은 태초부터 태초에 존재했던 투명한 천지의 기운으로 정리해주면 좋아요. 따라서 우리는 이 천지 기운을 가지고 하늘이다 혹은 신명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뿐입니다. 신을 의인화하는 건 무지의 극치입니다. 요거만 조금 명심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기억하고. 그래서 조상신과 산신 그리고 천신의 개념도 모두가 천지의 기운으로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근데 천지의 기운을 딱 쪼개버리면 빛과 빛, 조화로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기운이 빛으로 화한 것을 하나님과 부처님으로 표현하고 또 음양의 조화로 화한 것을 지금의 세상이라고 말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지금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은 음양의 조화라고. 그리고 실상 너머에 존재하는 빛은 그 자체가 완벽한 하나님이고 부처님이라고. 근데 그걸 백회, 어제 설명한 그 백회는 기운줄이 있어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요렇게.
기운줄 종류입니다. 내가 영성 코드면은 영통줄이라 그래요. 이 영통줄은 절집에 염불이나 이런 거 안 듣습니다. 그냥 성가대 음악 같은 거 들어요. 그거 들으면 눈물이 그냥 뭉클하고 맺히고 코끝이 찡해지고 고향을 만나는 기운줄이. 이거를 코드로 풀이하면 영성 코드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도통줄이 있습니다. 요걸. 요거를 코드로 표현하면 도법 코드라 그래요. 이 도통줄은 전율 체계로 말하면 이렇게 어저께 말한 빛, 이 번 전율, 이렇게 삼 번 하품, 사 번 진동. 실제로 이 진동의 체계가 심한 교수님도 다녀간 적이 있고, 양이 의사가 다녀갔고 전문가들, 오피니언 리더들이 다녀갔어요. 그런데 수련법을 가르쳐 주는데 그때는 별짓을 다 해봤겠죠. 이거를 저작거리에 판밖에 도를 알리고 홍보하는데, 제가 요 기운줄 얘기하기 전에 특별 코스가 있어요. 우리 문중은. 실례로 어통을 지금 제 사랑하는 제자 둘이가 오늘 새벽에도 했을 거예요. 매일 합니다. 자격이 되는 두 분한테 붙여줬어요. 고마울 정도로 열심히 그 버전을 하고 있습니다. 합의라고요. 그런데 저 두 분을 만나기 전까지 아름다운 상태에서 누구한테 안 붙여봤겠습니까? 안 합니다. 소화를 못해요. 할 수도 없고. 그래 이 특별 코스를 붙여봤는데 이 말문 코스가 있어요. 이거는 육 주를 합니다. 우리 문중에서는. 이게 글자 그대로 특별한 인자만 하는 공부예요. 왜요? 나라 구하고 인류 구하고 이웃 구하고 가족 구하라고 지도자한테만 붙이는 거예요. 그런데 지도자는 가슴이 따뜻한 사람들이에요. 혼이 인류 전체에 닿아서 용기를 가지고 다가가는 사람이라니. 그런데 전부 다 지도자가 아니고 이 도를 버려버려요. 익어서 도가 돼야 되는데 사람 위에 군림하는 배가 돼버려요. 그래서 지배자가 눈을 뜨는 거예요. 이분이 말문을 하면 여러분이 요거 한번 읽어봐 주세요.
와,
마귀인데 세트로 논다 해서 쌍마귀인데 쌍마귀는 더 이상 위에 더한 마귀가 없다 이 말이에요. 쌍이 두 개니까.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내가 시커멓다 이 말이에요. 이런 분은 말문을 하는 게 아니라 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저얼, 어얼, 자기 얼을 낮추는 겸손해지고 배려할 줄 아는 절이 필요한 거지. 이런 걸 하는 게 저는 일기생, 졸업생 중에도 말문할 인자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이기생들 중에도 말문을 시킬 사람이 이미 제 마음속에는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다수가 다 깨닫는, 어저께 말했죠. 여러분들한테 아무리 말해도 여러분은 칼막스 알잖아요. 마르크스. 그 개념을 홍익의 차원으로 붙이면 경제 원리가 일종의 그분은 일원론이에요. 칼막스는. 근데 막스 베베는 둘 다 독일 학자들입니다. 막스 베베는 일원론이 아니라 다원론이라고. 그럼 다원론을 쫓아가면 율곡이 이하고 또 만나야 돼요. 일원론하고. 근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소화하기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왜냐하면 율곡이 이가 나오면 또 율곡의 사상을 배워야 되기 때문에. 동학이 나오면 여러분 영동청심을 흰그늘 이렇게 표현하면 또 동학과 정력을 또 만나야 돼요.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나 공부거리가 많으니까 접어두고 빨리 갈 수 있는 이 체계로 들어가 버리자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는 겸손한 버전만 딱 쥐고 있으면 누구라도 성공합니다. 하품하는 사람은 다른 공부 못해요. 이 유튜브 보는 분도 동의합니다. 제 거 보면. 하품하고 별짓을 다 해보고 별의별 군대를 다 다녀봤어요. 단체를. 근데 자기 꼭지 하나를 따주는 데를 못 만나서 마지막에 여기 찾아오는 곳이 여기예요. 이제 우리끼리 말로 대한민국의 폐잔병이나 폐잔병은 여기 꼭 마지막엔 다녀갑니다. 이 폐잔병의 의미가 나쁜 뜻이 아니에요. 여기도 가봤는데 식상하고 저기도 가봤는데 식상한 분들을 저는 폐잔병이라 그래요. 돌을 우표 수집하듯이 다 다녀봤거든. 만족할 만한 도법을 만나지를 못한 거예요. 그때 다닐 때 겸손함을 배웠으면 좋겠는데 다니면서 아직과 아상을 키우고 다니길 즐겨해요. 그래서 더 이상 익어갈 수 없는 그 체계에 자꾸 엉키는 거. 요 체계에 놓인다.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건 그래도 용기 있는 분들이 이 말문 말고 천문이라는 게 있어요. 저희 문중에 십오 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스터 과정이 있어요. 이건 사랑방 지도자들입니다. 지금 일 기, 이 기 하고 있는. 근데 이 말문존자는 제가 수백 번도 더 얘기해요. 웃을 때 스마일하고 웃는 속에 자기가 없으면 된다. 근데 웃는 것 속에 철저하게 자기가 살아있고 웃는 것 속에 사람 위에 지배하고자 하는 아상이 남아있다면 말문과 못 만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겸손한 거 하나면 된다 그랬잖아요. 이거를 해야 진짜로 판밖에 선인으로, 신성으로, 도통군자로, 신통군자로 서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집에서 듣는 사람이 요래요. 나는 저 체험이 있었으니까 저 과정 저거 굳이 할 필요 있나? 안 해도 돼요. 겸손함이 그게 이르렀어요. 그러니까 이거감이 부드럽고 따뜻해서 사람을 모실 줄 안다면 동학의 텍스트가 모심사상이에요. 근데 이 모심은 뇌새김이 끝난 사람만 할 수 있다고. 뇌새김, 내 속에 홍익에 글이 각인돼야 돼요. 그래서 홍익은 자다가도 홍익이고 죽어도 홍익이고 살아있어도 홍익이에요. 편리에 따라 움직이는 홍익은 홍익이 아니에요. 말문, 천문 다음에 어통입니다. 제 사랑하는 문화생 제자 둘이가 두 분이 지금 오늘 새벽에도 때리고 왔다니까. 어통 주문 요렇게 하고 있어요. 이런 분들한테, 후보가 되는 분들한테 제가 맞절을 통해서 꼭 어통으로 이 육의 껍질을 벗고 영육이 혼탁함에 물들어있는 사회적인 뇌가 되지 못하는 사고적인 뇌를 진화시켜서 어통을 반드시 타내어서 사회화해야 된다. 그것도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잠깐 읽어드린 거예요. 마지막 버전 꼬리뼈가 남았습니다. 이 들락거리는 문 중에 가장 화려한 퍼, 퍼포먼스 꼬리뼈 버전이에요. 근데 이거는 한번 정리하고 자르고 또 이어서 할게요. 잠깐 잘라.